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과 소통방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나폴리와 칼리아리의 코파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나폴리는 코파 이탈리아 십육 강에서 칼리아리를 홈에서 맞이하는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리그에서 이미 한 차례 만났으며 당시에는 구십오 분 앙귀사 결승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나폴리는 현재 리그 타이틀 경쟁이 극도로 치열한 상황이라 코파 이탈리아에서는 로테이션이 불가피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홈팀 나폴리는 최근 경기에서 뚜렷하게 저득점 수비 중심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곱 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양팀 모두 득점하지 못한 경기가 나왔으며 그 기간 동안 삼 실점만 허용하고 다섯 경기를 무실점으로 마쳤습니다. 이런 변화는 케빈 데 브라위너의 부상 이후 팀 성향이 크게 달라진 결과로 보입니다. 또한 나폴리는 리그 타이틀 수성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모습으로 주요 선수들이 선발로 나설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원정팀 칼리아리는 리그에서도 공격력이 강한 팀이 아니며 나폴리와의 최근 삼 번의 맞대결에서도 모두 무득점에 그친 바 있습니다. 이번 원정 역시 공격적으로 나설 이유가 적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버티고 역습과 세트피스를 노리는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 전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폴리 수비를 흔들기에는 전술적으로나 개인 능력 측면에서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나폴리가 우세하지만 대량 득점이나 화끈한 공격 축구를 기대하기 어려운 경기로 보입니다. 나폴리는 데 브라위너 부상 이후 팀의 성향이 완전히 달라져 수비 조직력은 강화되었지만 공격 전개는 제한적입니다. 칼리아리는 원정에서 버티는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고 나폴리의 수비가 견고한 만큼 득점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폴리가 조금 홈에서 조금 우세한 경기력을 보이겠지만 저득점 흐름 경기 양상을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두 번째는 빌바오와 레알 마드리드의 라리가 경기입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홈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맞이하는 중요한 라리가 경기입니다. 레알은 최근 원정 일정이 이어지며 폼이 떨어진 상황이고 빌바오는 수비 조직력이 회복되면서 저득점 흐름을 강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두 팀은 최근 맞대결에서도 여덟 번 중 일곱 번이 이 점 오 언더로 끝나며 전형적인 답답한 경기 양상을 보여왔습니다. 먼저 홈팀 빌바오의 최대 강점은 최근 들어 더욱 견고해진 수비 안정성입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단 사 실점만 허용했으며 그중 세 경기를 무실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공격 면에서는 일관성이 떨어지는 편이지만 홈에서는 경기 템포를 늦추고 압박을 활용해 상대 공격 흐름을 끊는 형태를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알이 최근 공격적 득점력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빌바오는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집중력을 바탕으로 실점 최소화 전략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레알은 최근 부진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상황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단 일 승만 거두었고 라리가에서는 라요 바예카노, 엘체, 지로나 등에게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 원정 부진과 연이은 출전 일정이 바르셀로나에게 주도권을 넘겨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레알의 최근 여섯 번의 원정 경기 중 네 경기가 이 점 오 언더였고 공격 전개가 부드럽지 못한 반면 전력 자체는 여전히 리그 최상위 레벨입니다. 특히 최근 빌바오와의 맞대결에서 지난 여섯 번의 맞대결 중 삼 번이나 이 대 영 승리를 기록한 패턴도 존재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전술적으로 조심스럽고 경기 흐름이 매우 느릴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입니다. 빌바오는 수비를 강화하며 실점을 최소화하려 할 것이고 레알은 원정 피로와 부진 속에서도 개인 기량을 활용한 결정적인 한두 번의 찬스를 노릴 것입니다. 최근 여덟 번의 맞대결 중 일곱 번이 이 점 오 언더였고 두 팀 모두 최근 득점력이 떨어져 있어 이 점 오 언더가 매우 유력한 흐름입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세 번째는 아스날과 브렌트포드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아스널은 프리미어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첼시전 일 대 일 무승부로 인해 이 위와의 승점 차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브렌트포드를 홈에서 상대하며 다시 격차를 벌릴 필요가 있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아스널은 최근 브렌트포드를 쉽게 공략하지 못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먼저 홈팀 아스널은 최근 득점력이 다소 둔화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프리미어리그 아홉 경기 중 여덟 경기에서 세 골 미만 득점에 그쳤으며 공격 패턴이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첼시전에서는 상대가 삼십팔 분에 퇴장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점유주도는 가능하지만 대량 득점은 어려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브렌트포드는 최근 리그 여섯 경기 성적이 사 승 이 패로 좋아지며 여섯 경기 폼 테이블 육 위에 올라있는 팀입니다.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이며 특히 전술적 짜임새와 세트피스 강점이 돋보이는 팀입니다. 최근 여덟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 허용하지 않은 점도 눈에 띄는 부분이며 원정에서는 비록 여섯 경기 중 다섯 경기를 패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안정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브렌트포드는 쉽게 무너지는 팀이 아니며 아스널을 상대로도 조직력 기반의 저득점 경기를 만들 능력이 충분한 팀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아스널이 승리하기는 하겠지만 브렌트포드의 견고한 수비와 전술적 짜임새 때문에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제압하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다만 아스널은 홈에서 강하며 브렌트포드가 원정에서 승리 확률이 낮다는 점을 고려할 때 아스널의 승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최근 흐름이 좋고 티아고의 개인 폼도 뛰어나지만 원정 성적 부진이 한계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픽은 아스날 승입니다. 네 번째는 브라이튼과 아스톤 빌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브라이튼은 이번 시즌 다시 상위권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중요한 분수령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와 다음 웨스트햄전까지 모두 홈에서 치르며 두 경기 연속 승리 시 타이틀 레이스에 본격적으로 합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아스톤 빌라는 전체 성적은 좋지만 원정 경기력에서 확실한 약점을 드러내고 있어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은 승부가 될 전망입니다. 먼저 홈팀 브라이튼의 가장 큰 강점은 최근 압도적인 홈 경기력입니다. 최근 프리미어리그 홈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승리했고 상대도 맨체스터 시티, 뉴캐슬, 브렌트포드 등 난도가 높은 팀들이 포함되어 있어 경기력 신뢰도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브라이튼은 올 시즌 전체 일정이 비교적 적어 체력적 여유가 빌라보다 우위입니다. Squad depth도 보다 균형 있게 활용되며 허르첼 감독이 추구하는 강한 압박과 높은 템포 축구가 홈에서는 극대화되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빌라의 원정 득점 문제가 뚜렷하기 때문에 브라이튼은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원정팀 아스톤 빌라는 전체적인 경기력은 우수하지만 상위팀 원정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상위권 팀을 상대로 한 원정 경기에서 승리가 없으며 상위권 팀 상대로 원정 네 경기 중 세 경기 무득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공격 전개가 둔해지며 현재 핵심 공격 옵션인 모건 로저스가 지나친 출전 시간으로 피로 누적 상태입니다. 다음 경기 상대가 강팀 아스널이기 때문에 이번 브라이튼전에서 선발 제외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체력, 폼, 홈 어드밴티지에서 우위를 가진 브라이튼이 주도권을 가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빌라가 상위권 원정에서 약하고 공격 기대 득점이 낮은 구조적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브라이튼이 더 안정적으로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는 환경입니다. 브라이튼의 최근 홈 경기력은 이미 빅클럽들을 상대로 검증된 상태이며 빌라는 원정에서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추천픽은 브라이튼 승입니다. 다섯 번째는 번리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번리는 프리미어리그 복귀 이후 극심한 부진을 이어가며 현재 리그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는 팀 중 하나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최근 두 경기 패배로 분위기가 약간 가라앉았지만 전반적인 팀 퍼포먼스는 안정적이며 특히 승격팀 상대로 강한 전적과 견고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다시 반등을 노리는 경기입니다.
전체적으로는 팰리스가 구조적 우위를 가져가는 매치업입니다. 먼저 홈팀 번리는 이번 시즌 열세 경기 중 구 패를 기록하며 리그 최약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 연패에 빠져 있으며 경기 내용도 매우 좋지 않은 수준입니다. 기대 득점 차이가 대십팔 점 육으로 리그 최하위이며 점유율 사십 퍼센트로 리그 최하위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브렌트포드전에서도 팔십 분 동안 버티다가 무너지는 등 경기 내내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한 압박도 안정적 빌드업도 없는 상태에서 일부 리그 경쟁력 부족이 매우 뚜렷한 팀입니다. 원정팀 팰리스는 최근 스트라스부르, 맨유전 연패로 흐름이 꺾였지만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안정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전까지 다섯 경기 중 사 승을 기록했으며 최근 십칠 경기 중 승격팀 상대로 일 패만 기록하였습니다. 비록 스쿼드가 유럽 대회 병행으로 체력 부담이 있지만 리그에서 단 삼 패만 기록한 팀이라는 점은 여전히 분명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팰리스는 수비적 안정성, 승격팀 상대로의 강함, 핵심 자원의 득점력으로 번리를 상대로 전술 경험 전력 모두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 경기는 팰리스가 전술적 경기력적 우위로 안정적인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번리는 공격 수비 모든 면에서 일부 리그 경쟁력이 부족한 상태이며 수치 지표에서도 리그 최약체 수준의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팰리스는 수비가 리그 상위권이고 승격팀 상대로 확실한 강점을 가진 데다 원정 무실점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팰리스의 가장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평가됩니다. 추천픽은 팰리스 승입니다. 여섯 번째는 울버햄튼과 노팅엄 포레스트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울버햄튼은 시즌 개막 후 열세 경기 동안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하며 리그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스톤 빌라전에서는 경기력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첫 승의 조짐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원정에서 매우 약한 팀으로 이번 경기는 강등권 경쟁 두 팀의 치열하면서도 저득점 성향의 경기가 예상되는 매치업입니다. 먼저 홈팀 울브스는 이번 시즌 열세 경기 영 승 이 무 십일 패라는 극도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의 방향성은 긍정적입니다. 새 감독 롭 에드워즈 체제에서 팀은 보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변했습니다. 전반적인 전진 압박과 공격 템포가 분명히 살아났으며 최근 네 경기 중 네 경기 무득점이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확실히 위협적인 장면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울브스는 성적만 보면 최악이지만 경기력 측면에서는 긍정적 변화가 나타난 상황입니다. 원정팀 포레스트는 션 다이크 부임 이후 팀 분위기는 다소 나아졌지만 원정 경기력은 여전히 큰 문제입니다. 원정 아홉 경기 중 일 승만 기록하였고 최근 브라이튼전에서도 유효 슈팅 세 개에 그쳤으며 공격 전개가 답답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빠듯한 일정로 인해 체력 부담도 상당한 상태입니다. 더불어 포레스트는 현재 부상자 대부분이 주전급이라는 점도 악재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강등권 직면 팀끼리의 매우 답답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울버햄튼은 전체 성적은 최악이지만 경기력에서는 분명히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며 첫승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습니다. 반면 포레스트는 원정에서 매우 취약하고 최근 일정 부담과 부상 악재로 인해 공격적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기 어렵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력 자체가 높지 않고 맞대결 특성상 경기 흐름이 느리고 신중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저득점과 무승부 그림이 유력하다고 보여집니다. 추천픽은 언더이며 부픽은 무승부입니다. 일곱 번째는 우니온 베를린과 바이에른 뮌헨의 독일 에프에이컵 경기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팀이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 우승이 없었던 만큼 올해 대회에 대한 의지가 강한 상태입니다. 이번 십육 강에서 우니온 베를린을 상대하게 되며 이미 올 시즌 리그에서 단 한 팀에게만 승점을 내준 기록이 바로 우니온 베를린이라는 점 때문에 바이에른도 풀전력에 가까운 라인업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홈팀 우니온은 이번 시즌 안정감 있는 경기력을 보이며 특히 홈에서 바이에른에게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바이에른의 리그 열두 경기 중 유일하게 승리를 막아낸 팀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전술적으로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세트피스 활용을 통해 바이에른을 흔드는 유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약점이 있지만 공격적으로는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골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바이에른은 전반적 성적은 매우 좋지만 수비 불안이 뚜렷한 팀입니다. 최근 일곱 경기 중 무실점 경기를 단 일 회만 기록하였고 올 시즌 원정 열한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나왔습니다. 최근 리그 열두 경기에서 십일 승을 기록하며 압도적이긴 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매번 실점을 허용하고 있어 경기 흐름이 매우 열립니다. 특히 바이에른은 최근 우니온 원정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무승부, 그중 다수가 득점 교환으로 이어지는 등 우니온에게 상당히 고전한 기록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득점력은 여전히 최상급이나 수비적 불안이 겹쳐 실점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이 전력 우세에도 불구하고 골을 쉽게 허용하는 구조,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이 홈에서 강한 압박과 활동량을 기반으로 바이에른을 흔들어왔다는 역학관계가 결합된 경기입니다. 두 팀의 최근 흐름은 양팀 득점과 높은 득점 교환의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바이에른의 원정 문제를 고려하면 바이에른 승리를 보기에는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따라서 경기 전체 흐름과 최근 트렌드를 통합할 때 다득점 흐름의 경기력과 함께 무승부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보여집니다. 추천픽은 오버이며 부픽은 무승부입니다. 여덟 번째는 리즈와 첼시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리즈는 최근 급격한 부진 속에서 강등권까지 내려앉으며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은 상태.
반면 첼시는 아스널전 일 대 일 무승부를 통해 우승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고 최근 경기력 상승세가 가파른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폼이 정반대인 두 팀의 만남이며 첼시는 짧은 휴식에도 불구하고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홈팀 리즈는 현재 열세 경기 팔 패를 기록하며 강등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곱 경기 중 여섯 경기를 패배하며 경기력과 결과 모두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십일 실점을 허용하였으며 홈에서는 득점력은 있으나 수비가 매우 허술한 모습입니다. 맨시티전에서도 후반 반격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전체적인 팀 조직력과 수비 압박 완성도가 떨어져 있어 강팀을 상대로는 꾸준한 실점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팀 첼시는 최근 확실하게 상승세에 올랐습니다. 최근 모든 대회 포함하여 열두 경기 구 승을 기록했고 아스널전 일 대 일 무승부에서도 열 명이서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카이세도가 출전 정지로 빠지지만 그 외 전력은 크게 문제가 없고 오히려 콜 파머가 복귀 직전이라는 점은 공격에 큰 플러스 요인입니다. 최근 팀의 템포가 빨라지고 사이드에서의 침투 빈도가 늘어나면서 첼시는 전방 파괴력도 되살아난 모습입니다. 리즈의 불안한 수비를 고려하면 첼시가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수비 누수가 심한 리즈와 상승세의 첼시라는 매우 명확한 대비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리즈는 홈에서 꾸준히 득점하긴 하지만 실점 패턴이 고착화되어 있고 팀 사기와 감독에 대한 압박까지 겹친 상태입니다. 반면 첼시는 강팀 아스널을 상대로도 흔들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주며 상승세에 올라있으며 에스테바오와 파머의 공격 옵션 복귀까지 더해져 공격 안정성, 전술 완성도, 폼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첼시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며 경기의 흐름을 가지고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첼시 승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버풀과 선덜랜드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리버풀은 웨스트햄전 이 대 영 승리로 연패 흐름을 끊었지만 최근 경기력 하락과 홈 부진이 심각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 선덜랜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복병으로 떠오르며 상위권에서 경쟁 중입니다. 그러나 안필드 원정 열여덟 경기 연속 무승이라는 악몽 같은 기록과 원정 불안정성이 공존하는 팀이기도 합니다. 먼저 홈팀 리버풀은 타이틀 디펜딩 시즌임에도 성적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리그 열세 경기 중 육 패, 안필드에서 이미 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르네 슬롯 감독은 지난 경기에서 모하메드 살라에게 휴식을 주며 전술적 변화를 꾀했고 플로리안 비르츠와 알렉산더 이삭이 활력을 불어넣으며 팀 분위기를 다소 회복했습니다. 이삭은 이적 후 리그 첫 골을 기록했고 다시 득점감을 되찾고 있는 흐름입니다.
또한 리버풀 홈경기 열한 경기 중 여덟 경기가 이 점 오 오버로 끝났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선덜랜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인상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팀 중 하나입니다. 최근 홈 일곱 경기 무패 리그 순위 육 위로 최근 경기에서 체력 투지 전술적 조직력이 모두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문제는 원정 경기력으로 여섯 경기 중 칠 점만 획득하였고 삼 패 모두 원정에서 나왔습니다. 안필드 원정 최근 열여덟 경기 연속 무승으로 리버풀 원정에서 유독 약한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양팀의 스타일과 지금의 흐름을 고려하면 득점 교환과 리버풀의 근소 우위 구도가 강합니다. 리버풀은 홈에서 수비가 흔들리고 있으나 선덜랜드는 원정에서 불안정하고 특히 안필드에서는 거의 승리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리버풀은 더 이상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경기이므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고 선덜랜드도 역습과 세트피스를 통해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팀입니다. 그 결과 오버 흐름과 리버풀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이며 부픽은 리버풀 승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